새로운 시즌 멜론의 하루 1화 청소. 엄마가 미니건으로 이 상자와 벽돌을 결국 청소하라고 하셨다. 이 미니건으로 상자와 벽돌을 청소하라고 하시는데 방전에 엄마가 상자랑 벽돌을 부셔서 지금 현재 바닥이 이렇게 됐다. 그리고 엄마가 나의 미니건을 사용해서 이 상자와 벽돌을 부셔가지고 이렇게 가루가 나왔다. 그리고 난 다시 청소할 거다. 엄마가 청소했으니 이번에 내가 청소한다. 근데 왜 이따구로 해야 돼? 어쨌든 해봐야겠다. 너무 잘 되는데? 그러면 다른 것도 해볼까? 엄청 잘 되네. 뭐야, 왜 여기에 쓰레기차가 있어? 이 쓰레기차 치우라고 했나, 엄마가? 난 기억 안 나는데 일단 해봐야겠다. 와, 미니건이 빨간색이 됐어. 그만해야겠다. 과연 저 차는? 이렇게 됐다고? 안 되겠군. 여기에다가 폭탄을 옮겨놔야겠어. 참고로 이 폭탄은 624%의 폭탄을 가지고 있지. 아, 624 하니까 유기사님 또 어쨌든 폭발 확률이 624지. 그래가지고 매우 큰 폭발을 가지고 있지. 하하. 이것도 624%지. 아니, 왜 계속 유기사님이 생각나. 자, 이제 한번 실험해봐야겠군. 일단 절대 안 죽게. 절대 안 죽게 해야지. 절대 안 죽게 하려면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. 하지만 이걸 멈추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멈추게 하지? Ready go, ready go, 내가 나타났다. 전부 다 얼음으로 식혀주마. 네? 누구세요? 나는 얼음의 왕국에서 온 얼음 로봇이다. 누구세요? 아니, 말해줬는데 진짜 이딴 것도 모르냐? 아, 나가세요. 아, 진짜. 자, 이제 해볼까? 어, 뭐야, 뭐야? 어? 근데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? 일단 문은 그냥 그대로 해야겠다. 자, 과연 난 안 죽을 수 있을까? 아, 맞다. 절대 안 죽게. 이것도 설치해야겠군. 이것도 맞아야 돼. 이걸 맞아야 절대 안 죽지. 하하하. 됐다. 자, 하나, 둘, 셋.
아주 완벽하게 되었어. 잠깐 다시 해볼까? 안 되겠군. 이거는 바로 60만, 아니, 62만 4천 프로의 폭탄이지. 간다. 홀리. 이번에 이것도 설치한다. 이 차를 버리라고 했는데, 어쨌든 엄마가 방금 전에 폭탄을 남겨주시고 간대. 이걸로 처리하는데, 에? 이러다가 지구가 폭발할 수도 있겠는데? 우리 엄마는 너무 위대하다. 근데 위대해도 너무 위대하다. 과연? 그렇게 지구는 멸망했다고 한다. 는 아니고 이렇게 됐다고 한다. 와, 자동차가 아주 완벽하게 깨끗하게 완전 박살났다. 근데 엄마가 이것도 하시란데? 망했다. 이러면 지구가 진짜로 멸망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? 일단 아니겠지? 아니, 엄마는 진짜 도대체 사람이야, 아니야? 엄마는 도대체 사람이야? 아, 잠깐, 엄마 좀 불러야겠다. 뜨, 뜨. 휴대폰이 없는데 어떻게 뜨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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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링. 아, 엄마 왜? 혹시 내가 좀 폭탄을 청소 잘하고 있어. 근데 잘하고 있는데 엄마 사람 맞지? 사람 맞아. 사람 맞는데 이따 폭탄을 청소를 하라고? 자동차 필요가 없거든. 아니, 엄마 진짜 왜 그래? 왜? 일단 청소 잘해봐. 이딴 걸로 하면 진짜 지구가 멸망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? 이러다가 휴대폰 터지는 거 아니야? 괜히 또 이렇게 하다가 휴대폰 터질 것 같은데? 여러분, 만약에 지구가 멸망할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, 지구가 폭발하기 대신 제 휴대폰이 폭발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. 야, 걸렸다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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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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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. 오, 됐다. 자, 지금 상태를 확인해보니까 자동차는 방금 전에 그 미니건처럼 너무 빨간색이 됐는데 빨간색은 아니고 일단 주황색이 됐네요. 어쨌든 방금 전처럼 너무 주황색이 됐고 벽도 그냥 탔네요. 근데 엄마가 폭탄 더 있다고 했는데 이걸 또 하나인데. 하, 진짜 우리 엄마 사람 맞는 거지? 근데 이번에는 너무 커! 엄마가 폭탄 더 있다고 해가지고 또 사야 돼. 엄마는 역시 사람은, 엄마는 사람이 맞나? 엄마는 사람 맞지? 엄마 혹시 사람 맞나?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지? 잠깐만, 집안에도 설치를 왜 하지? 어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, 잠깐만, 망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여, 너, 분, 호, 시. 제 말 들려요? 어? 오, holy. Oh, holy man. 괜찮은 거 맞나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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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아이! 아!
아우. 어떻게 여기 붙어 있는 거지? 어. 근데 이건 뭐지? 어? 뭐지 이건? 으아. 으아. 이건 뭐야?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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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수류탄이. 어? 뭐지? 자동차는 괜찮은 거 맞나? 아들아! 어, 엄마! 새 차 샀어! 우와! 엄마 왜 그래? 왜? 엄마. 엄마, 잠깐만.